Wherever we go, we'll always know.
올리게 되는 이 시즌의 두 팀 맞대결인데요. 오늘 전주 KCC 이지스의 스타팅 라인업 먼저 살펴드리겠습니다.
주성타 선수를 보더라도요. 일 쿼터 경기를 지켜봐야만 전창진 감독의 어떤 내심을 읽을 수 있지 않나. 우리가 한번 다시 지켜볼 필요가 있죠.
그렇습니다. 사실 열 개 구단 가운데 유일하게
우승을 한번 점쳐볼 수 있는 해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신청 행사가 있겠는데요. 걸그룹 베리그룹, 어, 베리굿의 조현 씨께서 윌리엄스가 뒤쪽으로 패스를 가볍게 건네줬고요. 김선형 가운데로 넣어주고 자밀 워니 외곽으로 최준용 그대로 쏩니다. 석점 성공. 서울 에스케이 나이츠 빠르게 공격 지역으로 김선형 스피드를 올립니다. 왼손 레이업 득점.
네, 저 선수.
불꽃을 탔습니다. 워니 골밑 오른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최준용 측면에서 공을 이어받았습니다. 송교창 뒤쪽으로 리온 윌리엄스 외곽 열려 있습니다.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하프라인을 넘어오고 있는 송교창. 자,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석점 성공.
아, 지금은 좀
신명훈 선수가 앞을 막고 있고요. 김선형 수비를 벗겨냈어요. 올라갑니다. 레이업 득점. 네, top에서 김선형. 바운드 패스 자밀 워니. 안쪽에 최준용 선수가 있는데요. 수비를 제쳐놓고 두 점.
점과 연결시켰어요.
일 쿼터에만 일곱 점을 만들어내고 있는 최준용 선수입니다. 외곽으로 공을 빼냈습니다. 좌중간 석점 들어갔습니다. 자밀 워니와 일 대일을 시도합니다. 리온 윌리엄스 바깥쪽으로 빼주고 석점 정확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바운드는 송교창 그리고 빠르게 올라갑니다. 김국찬 오른손 레이업 득점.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새로운 모습을 한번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에스케이 나이츠의 공격입니다. 골밑 투입 에런 헤인즈가 두 선수가 매끄러운 호흡을 통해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아,
반대편 길게 송창
에스케이는 지역방어로 수비를 바꿨어요.
예, top에서 석점 들어갔습니다. 송창용 왼쪽으로 유현준 측면 연결 그리고 석점 들어갔습니다. 나왔습니다. 자, 리온 윌리엄스 바깥쪽으로 나왔고요. 유현준의 석점 정확합니다. 리바운드 다툼 자밀 워니가 따냅니다. 자, 그리고 빠르게 올라가는데요. 공격 숫자는 세 명. 자밀 워니 들어갔어요. 자, 바운드 패스. 수비 두 명 따라붙었습니다. 반대편 전환. 유현준 베이스라인 돌파 레이업 득점.
이런 상태에서 조이 선수한테 패스를 주는 과정에 실책이 나왔어요.
예, 이정현 수비 따돌렸습니다. 바운드 패스 조이도시 골밑 득점.
스크린 사이로 빠져나왔습니다. 이정현 바운드 패스 골밑 김국찬의 석점 들어가지 않습니다. 김선형이 이 공을 가져갑니다. 앞쪽으로 빠르게 자밀 워니. 다시 유현준 스크린 받고 수비가 바뀌어 있습니다. 송교창 앞에는 김선형의 수비 따돌립니다. 송교창 두 점. 볼 운반이 쉽지가 않은데요. 이정현 두 명 사이 빠져나왔고 그대로 파고듭니다. 오른손 레이업 득점.
네, 두 팀의 공격을 보면 상당히 스피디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파고들면서 오른손 레이업 이정현. 최준용 직접 쏩니다. 석점. 득점 실패.
네, 지금
점수 차이를 벌릴 수 있는 기회 서울 에스케이. 김선형 파고듭니다. 안쪽으로 자밀 워니 골밑 득점. 조이도시 왼쪽으로 연결. 스크린 받고 그대로 석점 올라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이정현의 석점. 송교창의 수비. 스크린 받고 빠져나가는데요. 막혔습니다. 외곽으로 연결. 그리고 석점 쏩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올 시즌 어, 에프에이로 한정원 선수와 최현민 선수가 어, 새롭게 가세를 한 전주 케이씨씨가 되겠고, 최성원 워니에게 shot clock 육 초 바운드 패스 연결. 볼 놓칩니다. 볼 놓쳤어요. 베이스라인을 벗어나 최준용 우중간 바운드 패스. 최부경 선수가 공 잡을 때 최부경 선수 쪽으로 공을 전달합니다. 베이스라인 쪽 돌파. 바깥쪽으로 공을 빼냅니다. 좌중간 안쪽으로 투입. 자, 이렇게 되면 송교창 선수는 개인 반칙 네 개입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 송교창 선수가 파울 트러블에 걸립니다. 자, 유현준 선수가 막고 있고요. 따라갑니다. 김선형 외곽 내주고 최준용이 석점 들어갔습니다. 공 잡고 있는데요. 받자마자 올라갑니다. 석점 실패. 그리고 앞쪽으로 빠르게 뿌립니다. 에런 헤인즈 잡았어요. 왼손 레이업 득점. 예.
자, 계속해서 지역 방어를 쓰는 케이씨씨예요.
김선형 수비 사이를 뚫어냈어요. 그리고 외곽으로 김민수 다가서면서 득점. 한정원 오른쪽 김국찬 석점. 오, 들어갑니다.
네, 김국찬 선
중간에 김국찬, 에런 헤인즈가 맡고 있습니다. 리온 윌리엄스 뒤로 내줬고요. 정창영 왼쪽 코너에서 한정원의 석점. 자, 김선형이 이제 벤치로 들어가고 최성원 선수가 나와 있는 서울 에스케이입니다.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가운데 top에서 이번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골밑 투입 리온 윌리엄스 수비 두 명 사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tip-in 성공! 이번에도 한정원입니다. 가로채기 시도. 오, 자, 접촉이 있는데요. 몸을 날립니다. 몸을 날립니다. 그리고 김국찬 살려냈어요. 골밑 득점 성공!
아, 상당히 팀 분위기 사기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득점이에요.
그렇습니다. 우중간 석점 최준용. 이제 shot clock 사 초 남았어요. 파고듭니다. 더블 클러치. 어, 들어갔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자세에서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그렇죠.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고
자, 탭아웃. 자, 공격 리바운드 따냈고 이번엔 이정현. 이정현도 실패. 그리고 득점 성공. 조이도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준용 선수가 공을 잡았고요. 안쪽에 자밀 워니 들어가지 않습니다. 석점 라인 근처에서 뒤로 건네주고 이정현 돌아서면서 석점 실패. 공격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빨리 반대로 스윙을 해줬어야 되는데요. 좀 늦었죠.
네. 우중간 석점 성공. 그리고 김국찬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다툼. 다시 김국찬. 그리고 골밑 조이도시 안 들어갔어요. 공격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한정원의 스크린. 수비를 떨쳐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득점에는 문제없습니다.
크게 걱정 안 해도 되는 거죠.
예.
지금 조이 선수가 상당히 포스트에서 강하게
송교창 선수가 이렇게 되면 개인 반칙이 다섯 개째가 됩니다.
와이팔이죠.
이 장면은 좀 변수가 될 수 있겠어요. 에런 헤인즈 골밑 투입, 최부경 득점! 그리고 상대 반칙까지. 에런 헤인즈 팀 무브 이후에 왼손 레이업 득점. 헤인즈 가운데 투입, 골밑 김민수 들어가지 않았고 에런 헤인즈입니다. 리바운드를 따냅니다. 남은 시간 팔 초, 칠 초, 육 초. 가운데 김선형, 김선형 골밑, 어, 자밀워니 득점. 그대로 왼손 훅슛 득점. 자밀 유현준 수비를 달고 들어갑니다. 조이도시에게 골밑 득점. 이정현에게 스크린 뒤에 숨었습니다. 그리고 석점 성공. 김민수 자, 밀고 들어가는데요. 오른손 훅슛 들어갑니다. 이정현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더블 클러치 막힙니다. 그리고 빠르게 넘어갑니다. 김선형 레이업 득점. 이정현 오른쪽으로 김국찬 석점 짧았어요. 그리고 리온 윌리엄스 골밑 들어갑니다. 공격입니다. 에런 헤인즈, 리온 윌리엄스의 수비 흔들고 들어갑니다. 에런 헤인즈 들어갔어요. 득점 and one. 수비를 달고 움직입니다. 외곽으로 공이 빠져나왔습니다. 좌중간에 송창용 스크린 받고 남은 시간 삼 초 직접 쏩니다. 석점 들어갔습니다. 에런 헤인즈 왼쪽으로 김선형 파고듭니다. 막혔어요. 예. 자유투 일 구 들어가.
어, 이구단 들어갔어요. 리바운드는 리온 윌리엄스.
한번 노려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김선형 바깥쪽으로 주고 김민수 들어가지 않았어요. 득점 있습니다.
자, 석점이 돼야 되거든요.
넘었어요. 김선형, 김선형 뒤로 에런 헤인즈 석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애매한 상황인데요. 지금 볼을 건드리고 난 다음에 팔에 접촉이 살짝 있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도 있.
예. 음.
비디오 판독이 끝났네요.
예, 파울은 없었던 것으로. 마지막 일 초입니다. 바깥쪽으로 잡자마자 변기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구십구 대 구십육. 이번 시즌 첫 번째 승리를 차지합니다. 오늘 연장전까지 가는 접전이었는데요. 어, 케이씨씨가 오늘 경기를
Like a phoenix, you burst in a fire, burn a thirst and desire. You transform right up in a flash. You spread your wings to rise from the ashes. Phoenix, you burst in a fire, burn a thirst and desire. You transform right up in a flash. You spread your wings to rise from the ashes.